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요 물풀의 다육의 어, 영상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창 세트 구성 준비해 놓으셨고요. 어, 이렇게 이쁜 아이들 보면서 시작해 볼게요. 어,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자, 이런 아이들 아, 엄청 물들어 예쁘죠? 아, 날이 오늘 흐려서 좀 영상이 침침하게 나와요. 양해 부탁드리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세트 구성 같이 보실게요. 자, 일 번입니다. 이렇게 자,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 이렇게 일 급 아이고요. 일 번. 어, 레드 렌시, 렌스입니다. 레드 렌스 하나 있고요. 치와와 린제, 예, 따글따글 먹었네요. 핑크 별이고요. 이 아이는 예, 핑크 샴페인이고요. 예, 핑크 샴페인 아주 큼직하고 좋죠. 요 레인스타, 예, 요런 아이. 요거는 이름이 없는 아이, 요 사라본입니다. 아, 자, 일 급 아이, 자, 일 번이 되겠고요. 오만 원에, 예, 무료 배송. 자, 이 번 보실게요. 이 번에, 이 번에 블랙, 블랙킨이고요. 중간에 아주 이쁘죠. 물들어서. 어, 립스틱. 자, 이렇게. 어, 아주 얼굴이 막 세 개나 돼가지고 멋있네요. 연꽃 마리아 하나 있습니다. 아, 통통하고 예뻐요. 어, 와인 비치 금무지입니다. 금무지. 네, 금무지. 요건 레인스타. 네, 레인스타. 에케문스톤 하나 있고요. 이렇게 여섯 아이. 자, 오만 원에 이 번입니다. 이 번. 예, 삼 번 보실게요. 삼 번. 예, 삼 번에 누구라고요? 누구를 하나 있고 연꽃 마리아입니다. 아주 환엽이면서 아주 예뻐요. 자, 이런 아이. 요 메비우스고요. 메비우스 금입니다. 아주 예뻐요. 금무지, 금무지가 아니고 금이래요. 금. 요거는 먼디 철화. 요 큼직한 아이입니다. 큼직해요. 요 파티라는 아이고요. 예, 동훈이 하나 있습니다. 어, 삼 번이고요. 자, 오만 원에 삼 번. 예, 사 번 한번 보실게요.
사 번에 요거는 복덩이, 먼저 복덩이 이름이 다 있네요. 참 복덩이, 아, <laughs> 복덩이 하나 집에 들이면 이거 좋겠네요. 예, 핑크 샴페인이 있습니다. 아주 물이 아주 예쁘게 들었어요. 예, 와인 비치 근무지고요. 이 와인은 레인벨입니다. 어, 레인벨, 예, 연꽃 마리아, 치와와 근무지. 자, 사 번입니다. 예, 이렇게 사 번 여섯아이, 예, 오만 원에 배송됩니다. 자, 오 번 보실게요. 오 번, 어, 에보니 금, 예, 금이네요. 아주 이렇게 연꽃 마리아 하나 있고요. 여기도 복덩이가 하나 있네요. 아, 드라큐라. 자, 드라큐라 하나 있고, 여기는 상부련, 예, 상부련. 여기는 블랙 사바스. 예, 처음 보는 아이네요. 오 번이고요. 자, 이렇게 여섯 아이입니다. 육 번 보실게요. 육 번에 요 사라번이고요. 요거는 연꽃 마리아. 자, 연꽃 마리아 하나 있습니다. 요 스타버스, 스타버스 파티 하나 있고요. 어, 핑크 샴페인이고요. 어, 치와와 근무지. 자, 육 번 이렇게 오만 원에. 자, 육 번입니다. 칠 번 보실게요. 칠 번에 어, 복덩이. 예, 칠 번에는 복덩이가 하나 있고요. 드라큐라입니다. 어, 에메랄드. 자, 에메랄드 하나 있고요. 어, 핑크 샴페인입니다. 예, 핑크 샴페인. 예, 스타버스 얼굴 세 개짜리네요. 자, 세 개, 얼굴 세 개. 요 사라보니, 예, 그래서 여섯 아이 칠 번입니다. 예, 예, 칠 번 오만 원이고요. 팔 번 보실게요. 어, 누브라 하나 있고요. 어, 환여 블랙퀸입니다. 요거. 여기는 연꽃 마리아고요. 어, 핑크 샴페인 있습니다. 핑크 샴페인이고요. 어, 상부련, 에, 사라보니. 자, 여섯 아이 팔 번이고요. 자, 오만 원에 무료 배송입니다. 예, 오만 원. 구 번 보실게요. 구 번.
예, 구 번에는 누브라고요. 요거 누브라 하나 있습니다. 요거 파인 로즈입니다. 파인 로즈. 예. 자, 립스틱 이렇게 있고요. 요 상부련, 예, 스타버스, 스타버스입니다. 여기는 에, 루돌프. 자, 루돌프 이 도짜리고요. 자, 구 번입니다. 구 번. 예, 구 번 오만 원에 예, 구 번입니다. 자, 십 번 보실게요. 예, 십 번. 십 번에 복덩이, 예, 복덩이 하나 있고요. 연꽃 마리아입니다. 예, 와인 비치 무지? 건무지. 예, 와인 비치 건무지고요. 먼디 철화. 물이 들었어요. 이거는 아주 핑크 샴페인입니다. 이거는 또 누불 하나 있고요. 자, 십 번. 이거는 십 번입니다. 십 번에 이런 여섯 아이고요. 자, 십 번. 예, 십일 번 보실게요. 자, 십일 번에 복덩이고요. 요 복덩이 있고요. 어, 드라큐라 철화입니다. 요거는 드라큐라 철화. 이렇게 문스톤이고요. 어, 핑크 샴페인입니다. 예, 핑크 샴페인 큼직한 아이입니다. 연꽃 마리아고요. 아, 루돌프 이 도짜리. 자, 십일 번 오만 원에 이런 아이들을 여섯 아이입니다. 예. 아, 십이 번, 십이 번 보실게요. 십이 번에 어, 레드 와인, 레드 와인 있고요. 치와와 건무지입니다. 여기는 아, 요 에케 문스톤이고요. 어, 핑크 샴페인 있고요. 어, 상부련. 여기는 다스다이네요. 다스다이면 이제 값어치가 이렇게 있다는 거겠죠, 이게. 예. 여기 다스다이면 하나 더 추가 안 해나? <laughs> 사장님 <laughs> 기다리고 있어요, 제가 지금. 하나 추가.
누구라?
노브라 하나 추가. 아이고.
예, 하나 추가해서 여섯 개 만들어 가지고 누브를 하나 추가했어요. 여섯 아이. 예, 자, 십이 번입니다. 예, 오늘 준비한 거 십이 번까지 세트 구성입니다. 오만 원에 배송되고요. 무료 배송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또 한 가지 더 보여드리겠다. 이 카시오피아가 옆에 딱 있네요. 어, 카시오피아, 참, 카시오 적금, 피아가 아니고 카시오 적금 이만 원 하네요. 아, 이만 원짜리 작년에는 요거 반절, 딱 반절만 한 게 이만 원이었는데 금년에는 어떻게 이렇게 쌀까요? 참 이쁜 아이죠, 요거. 어, 이만 원 하고요. 요거 카시오 적금까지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자, 오늘 요거, 음, 보시고 이렇게 주문하시면 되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물풀의 다육이었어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